뭐 나와야 되나?
저번에 내가 한 이거 PPL 찍는다고 한 6잔 마셨거든.
하나 먹겠습니다, 저도.
비타민 B1, 비타민 B2, 비타민 B6, 비타민 B12. 와! <laughs> 좋다.
야, 그럼 오늘은 좀 부상에서 회복되는 사람 있으니까 오늘 좀 티키타카를 좀 해보자.
네. 근데 부상 아닐 때도 티키타카 좀 했었지 않나요?
자, 일단 오늘 요 팩을 안 신어봤잖아 다들. 나도 울트라 안 신어봤었거든. 근데 경기가 잡힌 게 여기가 대치유수지. 대치유수지에서 축구화를 신을 수 없다, 있다?
없다.
거의 이제 풋살을 신어야지만은 우리는 신어요. 요번에 푸마에서 나온 거는 FG, AG가 다 뭉쳐있거든요. FG, AG가 다시 인조잔디 용도 돼. 근데 너무 높아. 높은 감이 있어. 근데 저는
아, 뽕이 없네.
축구화 신을 때 거의 다 뽕을 잘라요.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잔디가 다 짧아. 인조잔디도 웬만해서 짧기 때문에 이 정도만 카타칼 두꺼운 거 있잖아. 그걸로 커트해주면 좋아.
와! 좋다.
이게 울트라가 왜 울트라인지 알겠네.
<laughs>
울트라맨 색깔이잖아.
아, 재밌다. 와!
이야.
원래 85 신는데 저는 80에 깔창을 한번 빼고 신어봤어요.
오늘 상대팀은
오늘 상대팀 모르겠는데?
이노션이라고.
이노션?
이노션은 광고 대행사로 또 유명한 회사인데.
어, 진짜인데? 저희 광고 좀.
광고 대행 제가 예전에
빵!
알라형 약간 요새 의좋은 형제.
한번 몸살 나더니 약간 양보 심리가.
아, 그러니까 몸살 난 뒤로
아까 보니까 계속 이렇게 볼을 들이던데.
아, 못 참겠는데 안 돼서 너무 화나. 아.
어. 어.
오. 아, 까비.
1쿼터 울트라 후기 어떤가요?
울트라요?
네.
저 울트라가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요. <laughs> 자, 우리 팀 모일게요 빨리 지금 잠깐. 그리고 너 지금 볼, 너 지금 슈팅 차를 노리고 있잖아. 급하다니까. 너가 지금 볼 하나 둘 셋 그 타이밍 잡기 힘들어. 그냥 계속 볼 없으면 주고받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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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받았을 때 슈팅이 되는 걸로 바로 탁 원터치하고 슈팅 때려야 된다니까. 혼자 만들려고 하면 안 돼. 계속 계속.
2쿼터 아주 상대팀이 진짜 잘하더라고요.
네, 잘하시네요.
7, 8, 9 너 아무 생각 안 하고
혼성팀인데도 발이 너무 잘 맞아가지고 약간 그건 보고 배워야 되지
수비 라인이 올라가면 올라가면
좀 많이 남나요?
않을까.
상대가 없어 보이지.
원샷을.
Place your brand here.
좌측 담장, 좌측 담장, 좌측 담장 넘어가는.
Let's dance.
그리고 여기 지금 잔디가 짧은데 지금 이 친구들은 다 불편할 거야. 자기 주구장이 있을 거 아니야. 예를 들어서 나는 맨날 대치해서 차. 그러면은 여기는 축구화를 잘 신기가 힘드니까, 그런데 축구화 신고 싶었을 때 어느 정도 이렇게 뽕을 커트해주고 신으면은 여기서도 날아다니면서 촥촥촥촥 뛸 수가 있지. 뭐 우리 구장이 예를 들어서 뭐 푹신푹신한 인조잔디면은 그냥 그대로 신어도 되고, 자기 운동장에 맞춰서 좀 신으면 좋을 것 같아.
오늘 이제 울트라 한번 신고 뛰어봤는데 제가 여태까지 신었던 축구화 중에 제일 가벼웠던 축구화? 그리고 이 표면이 되게 얇다 보니까 볼 맞는 감각이 다 느껴져. 뭔가 내 발을 싹 감으면서 붙어있다는 느낌이 좀 들었어.
그러니까 스피드 빠른 사람한테 추천해드려야 되나?
스피드 빠른 사람들 되게 추천해. 오늘 근데 오늘 게임이 되게 대박이었어. 이런 게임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, 여태까지. 이게 상대편 수비가 다 내려선 데에서 플레이를 한다는 게 되게 힘들었었는데 처음에는 우리 고알레 크루들 당황해갖고 볼도 못 돌리다가 4쿼터 되니까 이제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알았지. 좀 이렇게 새로운 팀이랑 새로운 전술에 우리가 하다니까 오늘 졌잖아, 근데.
역습을 되게 잘하시더라고요.
이게 다 특화가 된 거야. 빠른 사람 박아놓고 몰려있다가 역습 때려서 골 넣고 약간 이런 플레이를 잘 하셨는데 당했죠, 결론은 우리. 다음에는 우리가 저 전술을 한번 깨서 이길 수 있는 티키타카를 해야 돼. 그래서 티키타카를 해야 돼.
해야죠, 해야죠.
끝.
수고하셨습니다.